준비됐어?
준비됐어?
몬베베는 하나 둘 셋 하면 열. 알았어요? 하나 둘 셋.
열나 예뻐.
하나 둘 셋.
대박 예뻐.
어, 야, 미친. 하나 둘 셋.
야, 몬베베가 그렇게 예쁘대.
안녕.
아,
아유, 끝까지 자존심 가, 아, 자신감 가져.
아 그럼 약간 내가 지금 약간 창균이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봤어.
준비됐어요?
아, 잠깐 잠깐만요. 맞아요, 나 임창균이에요. 맞아요.
네.
해볼게요. 아, 셋 하면 불러주세요.
오케이.
하나 둘 셋.
열.
열 나는 것 같아.
오.
손.
아, 이제 잠시만, 왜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팍 떨어요?
긴장되네 이거.
아, 오케이.
잠깐만, 손, 손까지 하는 거예요?
네, 손까지예요.
손.
어?
하나 둘 셋.
대볼래?
저, 저 보고 하지 마시고 이쪽 보고 해주셔야 돼요.
아니, 저희 보고 입술을 푸르르 거리면서 이렇게 보지 말고 몬베베를 보고.
몸을 이쪽으로 돌리고 몸을 빼대 보면서 하나 둘 셋.
네.
아니, 대, 대봐야죠. 아니, 아니, 손을 대야지 일단.
아, 대, 대, 대.
아, 돼야 돼.
다시.
자, 하나, 둘, 셋. 야.
야, 거기 말고.
아, 뭐야? 어, 잘한다. 어, 좋다.
아, 진짜 왜 이렇게 잘해?